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순진리회 영화 관계자 재판에서 위증 두 명 고발. 네, 이 대순진리의 이 영화 관계자, 이자가 계속 문제를 많이 일으켜 왔는데요. 네, 이자가 이제 어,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한 임원분을, 네, 이분을 멱살을 잡고, 네, 멱살을 잡고 밑으로 내리 꽂은 겁니다. 저는 이게 멱살을, 이렇게 멱살을 잡는 것도 제가 많이 보지 못했지만, 멱살을 잡아가지고 사람을 밑으로 내리 꽂으니까 그 사람 머리가 그 맥주집에서, 네, 맥주집 그 상 밑으로 이렇게 탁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밑에서 사람이 그렇게 위로 사람을 올려보는데 정말 이거는 사람이라기보다 짐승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막 그 가슴이 되게 아팠습니다, 그 당시에. 네, 그래가지고 소주병을 든 거죠. 이렇게 소주병을 들고 오늘 응? 응? 어, 막 욕, 욕을 하면서 이제 패 죽이고 이 새끼, 응? 패 죽이고 이제 개값 치러준다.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이 소주병도 내려놓게 만들고 그 다음에 멱살 잡은 것도 풀어놓았습니다. 대화를 해라, 대화를. 대화를 해라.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좋은 관계였거든요. 저는 이분들하고 좋은 관계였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아, 이거 내려놓고 대화를 하자, 이렇게 대화를 하자, 이렇게 했죠. 대화를 하자. 네, 그러면서 뭔가 이 당시에 이제 큰 사건이 있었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도 저는 웬만하면 이제 중립의 위치에 서려고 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가 하도 말로 그냥 너무 저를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을 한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저쪽으로 내가 쏠려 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참 기가 막혔던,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그러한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 어제 이제 재판이 있었어요. 재판. 재판이 있었는데 핵심은 뭐냐면 어, 이 사건이 없었다. 예, 없었는데 제가 거짓 에, 고소사주를 했다. 그러니까 고소사주, 거짓 고소사주를 했다. 네, 그래서 제가 다 꾸며낸 얘기다 이거죠. 다 모든 게 꾸며낸 얘기다. 이렇게 해서 저를 겨냥해가지고 완전히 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이 변호인이, 변호사가 저를 완전히 그냥 그 유도 신문을 하는 거죠. 저뿐만 아니라 증인들을 세워놓고 계속 그 정인태가 시킨 거 아니냐, 뭐 정인태, 정인태, 아니 그냥 제 재판인 줄 알았어요. 나는, 어, 저는 원래 그 여기에 이제 증인으로 나갔었는데 이게 완전히 뭐 제 재판처럼 돼버린 겁니다. 뭐 저를 그냥 막 난도질하는 그런 아주 황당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자가 결국에는 증인 두 명이, 그것도 이 갑자기 증인이 한 명이 추가가 됐어요. 이것도 이제 증거가 있으니까 내가 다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재판이 진행이 됐는데 갑자기 이제 판사한테 이 변호인이 어, 이 최땡땡 씨만 에, 이 증인으로 올라와 있었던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은 최땡땡 씨만 에, 증인으로 올라와 있었는데 갑자기 <clears throat> 대순진리의 이 영화 관계자의 최측근, 네, 그래서 이자도 대순진리의 교감이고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도 자기가 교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 뭐라 그랬냐면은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를 가지고 별의 근원이다, 별의 근원. 그 별의 근원이다 그러면은 굉장히 그 신격화시키는 그러한 느낌이 있죠. 예, 그걸 내가 몇 번 들었어요. 별의 근원이다. 네, 별의 근원이다. 그러니까 어, 경찰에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를 경찰에서 했어요. 이 사람은 증인으로서 적합성이 떨어집니다. 객관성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은 같은 대순진리의 도를 아십니까? 여기 교감이고 이자도 교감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다 증언을 했죠. 네, 그리고 나서는 이자가 별의 근원이다. 별, 별의 근원. 그 별의 근원이 뭐예요? 허경영이가 항상 우주만물 창조신 얘기하잖아요. 별의 근원이다. 그러면은 완전히 이거 어떤 신적 개념이 있는 게 아니냐. 굉장한. 네. 그래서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갑자기 증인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는 위증을 하는 거죠. 위증. 네. 이런 사건을 바로 앞에서 이 사람이 앉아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일어나서 어, 가가지고 말렸죠. 말려서 이거 대화하셔라. 이렇게 하지 마셔라. 그리고 이제 주변에 막 손님들이 막 뭐라고 막 그러는 거죠. 막 여기저기서 뭐 하는 거냐고 막 하면서 그냥 한두 명이 막 뭐라고 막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어, 그 맥주집의 주인의 아들인지 아르바이트생인지 아들로 좀 저는 보였어요. 이 사람이 몇 번 왔습니다. 이러지 마시라고, 여기 뭐 싸우러 왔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걸 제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인도 와서 제지를 했거든요. 제지를. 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이 막 목소리가 커지고 뭐 난리가 나고 사람들도 막 이러니까 그렇게 뭐 아들로 보이는 사람 그리고 주인도 제지를 했으면 그 상황을 많이 인식을 했겠죠. 네, 인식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 이 대순진리의 교감이라는 자가 이 자가 그런 일이 없었다. 네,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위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주를 에, 소주를 시킨 그러한 적도 없었다. 이런 식으로 위증을 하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에, 결국에는 에, 이 당시에 이 재판의 이 절차적 위법성도 저희들이 계속 지금 문제를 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런 사건에 대해서 자기는 어, 그런 일이 없었다. 네, 그런 일이 없었다. 이런 일이 없었다. 자기 앞에서 어, 뭐 똑바로 해! 막 이런 식으로 도리어 나무라더라고요. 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웬만한 사람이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대화를 하라 그럴 텐데 이 사람이 그렇게 에, 뭐, 응? 어? 그런 식으로 해. 막 이러면서 막 나무라는 걸 보고 내가 깜짝 놀랐거든요, 당시에. 네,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이런 일이 없었다. 네, 그리고 이들은 소주를, 에, 소주를 시켜본 적도 없다. 예, 이 지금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는 소주를 시켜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자의 이제 술 습관이 어떠냐면은요, 항상 그 소주를 시킵니다. 저는 이제 소주를 못 마셔요. 그러니까 맥주를 이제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에, 저는 이제 맥주를 마시고 자기들은 소주를 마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맥주에다 소주를 타 먹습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 재판정에서는 마치 그 뭐 소주를 시켜본 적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자들은, 네, 이 저한테 이제 그 증인신문 할 때도 소주 파냐, 맥주집에서 소주 파냐, 이렇게 유도신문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맥주집에서 소주를 파나 안 파나 나는 이걸 고민한 거예요. 나는 나는 소주를 안 먹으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료를 확보하니까, 아, 이게, 에, 이, 여기서도 소주를 판다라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판사가 나한테 그때 막 물어보는 거죠. 네, 그 변호사하고 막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요걸 아주 쟁점으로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가 소주를 안 먹기 때문에 소주를 내가 시킨 건 기억이 없지만 분명히 내가 손에 소주병이 들려있는 건 내가 봤다. 네, 그래 내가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시키지 않으니까, 난 주문을 내가 하지 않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네, 그래서 이 소주병이 없었다. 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완전히 다 위증을 하는 거죠. 위증. 네, 그래서 이제 위증 고발장을 접수를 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 식당 이제 그 주인, 네, 이 맥주집 주인도 증인으로 나왔는데, 그런데 이 사람도 어, 축소하는 발언을 하고 그 사건을 어, 아들처럼 보이는 사람 여러 번 와가지고 싸움을 제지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을 축소하는 듯한 발언을 하고 결정적으로 소주병의 핵심 논란이었는데 소주를 안 시켰다, 이렇게 위증을 한 거죠. 위증을. 네, 그래서 둘 다 고발장을 접수를 했습니다. 고발장을. 근데 제가 이제 이, 이 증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이 녹취록도 굉장히 많이 틀었었고요. 어, 여기 보게 되면은 이 대순진리의 이 영화 관계자, 네, 이자가, 에, 이자가 여기다 쓴 글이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땡땡땡이 멱살 잡을 때 니놈은 뭐 했냐, 이렇게 저한테 에, 말을 하는 겁니다. 못 도망가게 바깥쪽으로 앉아서 니놈도 말하고 가라고 했던 놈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환장한 놈이 발악을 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힌 거죠. 네, 그래서 도배를 해라. 그러니까 땡땡땡 멱살 잡을 때, 멱살 잡았다는 게 사실 나온 거 아닙니까? 이거 멱살 잡는 것도 폭행죄예요. 멱살 잡아서 밑으로 내리고 꼬잡고, 그리고 이게 내가 녹취록도 공개를 했죠. 녹취록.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멱살 잡을 때 니놈은 뭐 했냐, 못 도망가게 바깥쪽으로 앉아서 니놈도 말하고 가라고 했던 놈이. 그러니까 저도 이제 대화를 하세요. 내가 정확하잖아요, 내 말이. 대화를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내가 이 자료를요, 경찰에도 이렇게 보냈습니다. 당시에 십이월 사일에, 네, 이, 이제 여기 보면은 경찰에 보낸 자료예요. 이게 내가, 제가 이 경찰에도 명확하게 보낸 그러한 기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에도 이 자료를 보낸 거죠. 네, 보냈던 이 기록이 명확하게 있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빼박이다, 빼박. 예, 저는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내가 녹취록도 얘기, 에, 틀었고요. 이 사람들을 위증으로, 네, 위증으로 에, 반드시 심판하겠다. 네, 이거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대순진리의 에, 교감이라는 자들이 에, 이런 에, 거짓말을 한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변호사도 완전히 뭐 제가 거짓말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가 거짓말처럼 저를 완전히 거짓말쟁이로 몰아가는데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처럼, 저처럼 저도 저자한테 속았는데 저처럼 누군가는 또 속고 있구나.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위증으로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